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의 분신 중에 분신 김용에 대해서 이제 유죄 판결이 나왔어요. 자그마치 징역 5년, 벌금 7천만 원 이렇게 나왔고 또 추징까지 선고가 됐죠. 그런데 사실 이제 이 재판 자체가 이재명 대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일단 1심에서 징역 5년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항소심에서도 징역 5년 나올 것이라고 이제 수없이 제가 방송에서 얘기를 많이 했었고요. 어제 김용이 재판받아 들어갈 때 보니까 표정이 굉장히 밝더라고요. 아마 본인이 무죄를 확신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와서 이 얘기를 하겠다. 그러니까 선고 끝나면 나와서 얘기하겠다고 했는데 결국 이제 법정 구속이 됐기 때문에 나오지도 못했고 선고 끝나고 이 얘기할 기회는 완전히 이제 박탈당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본인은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전에 1심에서도요, 제 기억으로는 자꾸자꾸 자기가 유동규로부터 돈 받은 거에 대해서 계속 알리바이를 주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자기 사무실에 있지 않았고 다른 장소에 있었다. 그래서 다른 장소에 있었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이제 다른 사람이 핸드폰 캘린더를 거기에 약속 적어진 걸 냈거든요. 근데 그게 다 거짓말로 드러나서 그 사람이 유증대로 다 조사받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계속 알리바이를 주장하는데 이번에 보니까 이제 두 가지가 상당히 큰 쟁점이었던 걸 보입니다. 이제 첫 번째는 본인이 그 자리에 있지 않았다. 이제 1심과 똑같은 자리에요. 유동규가 돈 건네줄 때 있지 않았다는 건데, 그 장소에 유원홀딩스 사무실에 있지 않았다는 건데, 그러면서 구글의 타임라인을 제출했어요. 구글의 타임라인 자체가 사실 그 당시에 있었던 행적에 관한 것이 이제 자동으로 저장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본인 생각은 이걸 제출하면 나는 무죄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재판부가 이건 인정할 수 없다. 그 이유는 이게 정말로 정확한지 전문적 기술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다는 거고, 이제 감정을 해본 거예요. 근데 두 번째는 김용이 핸드폰을 두 개 가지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짜리가 설사 그렇게 위치 추적이 됐다 하더라도 다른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 당시에 사무실에 없고 다른 장소에 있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안 된다. 이제 그런 취지로 한 거고. 그 다음에 그때가 21년 5월 3일인가 그런데 그날 6시에 뭐 유동규가 돈을 주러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햇볕이 굉장히 강하게 비쳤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김용 측에서는 5월 3일 날은 햇빛이 돈 주러 왔다고 주장하는 그 시간에는 햇빛이 강하게 비치지 않는다. 그리고 유동규가 골프 연습을 2시간을 하고 왔기 때문에 7시가 넘어서 해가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골프 연습을 1시간 하고 6시에 온 거예요. 그리고 6시에 체크를 해보니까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김용의 말이 이제 거짓말이다. 이게 이제 재판부의 판단이에요. 그래서 1심과 같이 이제 형량을 선고했는데, 김용 자체는 뭐 이재명 대표의 분신 중에 분신이고 이제 측근 중에 측근이라고 이재명 대표가 직접 마이크 잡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분신 중에 분신이 성남시의회 할 때 뇌물을 먹고 7천만 원. 그 다음에 또 이재명 대표의 경선 관련 총괄 본부장을 하면서 6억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것도 현금으로. 그럼 현금 6억이 어디로 갔느냐? 이걸 과연 이재명이 몰랐느냐? 그 당연히 분신 중에 분신이 이런 행위를 했는데 지시를 하거나 몰랐을 리는 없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에게 우리의 눈이 칼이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두 번째는 이게 대장동과 관련된 최초의 2심 판결이거든요. 그래서 대장동의 이 사건 자체는 이재명 대표 사건과 관련해서 영향이 당연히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김용의 판결에는 이재명이라는 얘기가 130회 나옵니다. 이재명. 그리고 경선자금이라는 것이 28번이 나와요. 그럼 경선자금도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거고, 거의 이재명이 130회 정도 이름이 나오고, 그럼 이재명과 직접적 관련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직접적 관련이 있다는 증거를 못 찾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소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검찰에서 수사하고 있으니까 또 뭘 찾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김용이 스스로 자수하지 않느냐, 자복하지 않느냐, 이것은 굉장히 어려울 거다 이렇게 보고, 이재명 대표 관련 사건은 대부분 이제 꼬리자르기가 완벽하게 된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왜냐면 이화영 뭐 형량 엄청 받았잖아요. 1심에서 9년 6개월, 2심에서 7년 얼마인가 받았죠. 그 다음에 뭐 김용도 5년 받았고, 나머지 이제 정진상 뭐 줄줄이 지금 다 있고, 지금 앞으로 계속 뭐 또 실형 선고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재명만 대표만 지금 무사한 건데 이제 무사하게 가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이 재판에서는 김용이 유죄를 받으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유동규의 진술이 신빙성이 있다는 걸 인정받은 거야. 그런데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직접적인 증거는 별로 없잖아요. 근데 가장 직접적이면서 중요한 증거가 유동규의 진술이거든요. 근데 유동규의 진술이 다른 재판에 있어서도 다 신빙성이 있다고 인정이 됐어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고 있는 유동규의 진술 자체가 모든 재판에서 신빙성이 있다고 인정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아무리 부인해도 결국 유동규의 진술이 신빙성이 있다는 거에 무게가 실려버리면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유죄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 그래서 이 김용의 어떤 유죄 사건이 이재명 대표하고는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유동규의 진술의 신빙성을 인정했다는 점에서 보면 이재명 대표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그런 작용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